아, 멋지십니다. 아, 이천이십이 번 서인주님 하프 완주를 축하드립니다.
네, 이제 곧 경기 시작 이제 아, 십 분도 안 남았습니다. 아, 긴장되네요. 예. 하프 첫 도전. 살면서 이렇게 달리기로 가장 많은 거리를 뛰어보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 제대로 할란가 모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 분. 자, 아직 하프 주자분들 지금 이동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아까 대단하다. 아까 목소리 크구만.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출발! 예, 안전하게 즐겁게 완주하셨습니다.
자, 여러분 완주에 성공했습니다. 두 시간 십 분.
자, 우리 이성규님도 하프 완주를 축하드립니다.
죽다, 죽다 살아났습니다.